오늘의 마지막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국민과 함께하는 정책 여수을이 책임집니다라는 슬로건으로 여수(을) 지역위원회 김소리 당원의 임대주택 고령화와 1인 가구시대 맞춤 지원이라는 주제로 김소리 당원의 마지막 발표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장시간 기다리셔서 고생 많으신 것 같습니다. 마지막 더불어민주당 여수(을) 지역위원회 청년위원장을 맡고 있는 김소리 인사드리겠습니다. 지난 8월 10일 여수(을) 지역에는 약 200명에 가까운 당원들이 열띤 토론을 벌였습니다. 그중 가장 많은 지지를 받았던 주제를 하나 선정했는데요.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고령화 사회와 1인 가구 시대에 부합하는 새로운 맞춤형 임대주택 정책 제안을 발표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고령화 사회 추이가 나와 있습니다. 참고로 총 인구 대비 65세 이상 인구수 7% 이상이면 고령화 사회입니다. 그리고 14% 이상이면 고령사회, 20% 이상이면 초고령화 사회입니다. 현재 보시면 저희는 2000년도에 7%를 넘었고 2017년도에 14%를 넘었습니다. 그리고 2026년 드디어 초고령화 사회에 진입하게 되어 있습니다. 옆에 보시면 1인 가구 비율이 나와 있습니다. 1인 가구 비율 보시면 최근에 비혼 및 이혼 증가 그리고 사별 등으로 1인 가구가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2000년 15.6%에서 2020년, 2025년 경우에 31.3%까지 전체 인구의 3분의 1에 가까운 인구가 1인 가구 시대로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보시면 연령별 1인 가구 지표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2017년 보시면 청년층에 비해 중장년층과 노년층의 비중이 지금 계속 늘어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지금 장년층, 다음 보시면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중장년층과 노년층의 지금 1인 가구 비율이 계속 늘어나고 있고요. 지금 그분들의 가장 큰 걱정을 한번 분석해 봤습니다. 여성분들은 20대, 30대, 40대, 50대 전부 다 경제적인 어려움을 얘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가장 큰 부분이 외로움입니다. 외로움. 그리고 또 하나, 식사 부분. 중장년층 부분들에 대해서, 남성분들에 대해서 이분들이 외로움과 끼니, 생계 부분에 대한 심각한 문제들이 지금 발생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러한 부분으로 지금 제 사회적으로 문제되고 있는 고독사, 이 부분들이 지금 전국적으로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고독사는 무너진 사회적 공동체성을 그대로 보여주는 부분으로 표현되고요. 옆에 보시면 독거노인 비율이 나와 있습니다. 독거노인 비율 보시면 2009년에 18.2%, 2018년 19.1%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참고로 지금 9년 동안 1%밖에 지금 증가한 걸로 보여서 제가 느끼는 것보다 체감하는 부분이 좀 뭔가 다른 것 같아서 조사를 해봤습니다. 2009년부터 2018년까지 전체 65세 이상 인구수를 나와 있고요. 독거노인 비율은 나와 있습니다. 독거노인 비율은 전체 인구 중 65세 이상 노인분들 중에서 1인 가구 비율을 뽑은 겁니다. 때문에 퍼센테이지로는 0.9%, 1% 늘어났지만 전체 인구 수를 보시면 제가 조사를 해본 결과 2000년부터 2018년까지 86만 1298명의 독거노인이 증가하셨습니다. 그만큼 65세 인구가 많이 늘어나면서 그만큼 1인 가구도 늘어났지만 퍼센테이지는 1%지만 실제 전체적 수치로는 상당히 많은 독거노인분들이 증가한 걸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으로 해서 지금 계속 문제가 되고 있고요. 지금까지 제안 배경을 정리를 해보면 저희들은 지금 초고령화 사회로 진입을 앞두고 있고 그 다음에 1인 가구 시대로 돌입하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지금 독거노인 비율도 많이 늘어나고 있고 그 중에 지금 사회적으로 문제되고 있는 고독사 문제, 이 부분이 지금 심각한 부분인데요. 그 중에서도 중장년층에 대한 남성분들에 대한 생계 부분, 그 다음에 고독사 부분이 상당히 심각한 부분입니다. 노년층과 청년층에 비해 중장년층 남성분들에 대해서는 지원 정책이 전혀 없습니다. 거의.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은 실제로 외롭고 생계, 끼니 걱정을 할 정도로 심각한 수준입니다. 이분들을 위해서 고독사의 지금 주 인원들로 지금 나타나고 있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 저희 여수 을 지역에서 생각했던 부분은 지금은 지자체, 광역지자체 모두 그 전국적으로 지금도 검색의 사이트에서 보시면은 지자체 안에서 기관들과 단체들, 사회단체, 봉사단체들이 전부 다 계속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는 국가적 차원에서 그동안 1988년 노태우 정권 이후에 지금까지 한 번도 30년 동안 바뀌지 않은 임대 정책에 대해서 새로운 지금 1인 가구 시대와 고령화 시대에 맞는 새로운 맞춤형 임대주택 정책을 제안하는 부분으로 저희가 한번 방법을 잡아봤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고독사 부분, 중장년층 얘기가 나오고요. 지금 심지어 고독사에 대한 현장에 대한 전문적인 청소, 용역, 방역까지 담당하는 업체들이 지금 현재 등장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이번 부분에서 얘기를 한 부분이, 자, 1인 가구를 위한 공동식사 공간 제공, 서로가 공동식사를 나와서 얼굴을 보고 서로가 존재와 안부를 물을 수 있는 공동식사를 제공하고 공간을 제공하고 노년층에 맞춤되는 주거 공간을 설계를 하고, 그 다음에 중소형, 빌라형, 빈집 등 이런 부분에서 활용을 해서 기초생활수급자, 그 다음 1인 가구 우선 대상으로 이분들에게 입주 제공을 해준다면 고령화 사회와 1인 가구 시대의 고독사 예방과 노인 케어를 위한 서민 임대주택 정책 전환가 충분히 국가적 차원에서 지금은 시대적으로 흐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지금 말씀드리겠지만은 시대 국가적인 부분에서 지금 지방채 안에서보다 국가적 차원에서 임대정책을 통해 지금 부분에 이런 부분들을 해결할 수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상입니다.